어, 여기, 여기 앉으면 되는 겁니까? 여기? 뭐 아무것도 안 적혀 있는데 펜도 안 주고. 네, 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이름은 서정필이고 직업은 기자입니다. 열린공감티비에서 취재와 보도를 담당하고 있고요. 이전에는 김용민 이사장님 하시는 평화나무에서 편집장, 저널리즘 편집장으로 일을 했었습니다. 이천십 년 정도부터 계속 기자 생활을 했었고요. 계속 사회 고발을 중심으로 열심히 계속 취재하고 보도하고 해왔습니다. 예, 뭐 유튜브는 돈 벌려고, 네, 뭐 돈을 많이 벌면 좋지만 돈이 주목적은 아니고요. 어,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어, 짧게 설명드리면, 첫 번째, 기자 서정필로서 제가 매체에 소속되어 있다 보니까 어, 여러 가지 그 매체에서는 보도하기가 좀 적합하지 않거나 애매한 내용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그 내용들을 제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좀 알리고 싶었고, 어, 그리고 강조하고 싶은 내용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좀 같이 강조하면서 어떤 사안에 대해서 좀 파고들고 싶었다. 이게 첫 번째고, 두 번째, 인간 서정필. 어, 매체 소속 기자 열린공감티비 보도하는 서정필이 아니라, 음, 그 자연인 서정필로서 그 세상의 시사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다이나믹 코리아에서 이 일들에 대한 제 관점들을 여러분과 나누고 또 여러분의 생각도 듣고 같이 토론의 장을 좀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 채널을 열게 됐습니다. 네, 유튜버 처음 들을 때 그 뭐 낯섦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 낯섦 버리고 제가 제 나름대로 열심히 좀 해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뭐, 뭐 밥 먹고 해온 게 일단 취재니까요. 제가 했던 열린공감티비에서 했던 보도, 뭐 하고 있는 보도뿐 아니라 저 개인적으로도 그 매체에서 다루기 좀 힘들었던 취재도 하고 뭐 그런 내용들을 그 취재 뒷이야기나 아니면은 매체에서 다루기 힘들었던 내용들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고, 또 두 번째로 어, 여러 일들, 그 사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여러 일들에 대한 제 생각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또 전달하고 하는 제 생각을 좀, 제 관점을 전하는 기회로 삼고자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기자 서정필의 캐릭터, 그리고 자연인 서정필, 그 세상 함께 살아가는, 우리나라에 함께 살아가고 있는 그냥 옆에 동네 아재 서정필의 캐릭터, 그 두 가지를 한꺼번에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아니, 아닙니다. 아닙니다. 그 열린공감티비 절대 때려친 거 아닙니다.
절대 아닙니다.
어, 계속 취재 활동, 보도 활동 계속 이어나갈 것이고요. 이제 뭐 취재 일정도 지금 잡혀 있습니다. 어, 월요일 혹은 수요일에 만나던 거 계속 만날 수 있고요. 다만 그 제 개인 채널이 하나 더 생긴 겁니다. 그러니까, 어, 열린공감티비 스튜디오에 앉아서 보도하는 서정필 말고 개인 채널에서 이렇게 편하게 이야기 나누고 또 취재 뒷이야기도 듣고 하는 채널이 하나 더 생긴 겁니다. 여러분과 더 친하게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때려친 거 절대 아닙니다. 열린공감티비에서도 저를 계속해서 만날 수 있습니다. 열린공감티비도 많이 계속해서 사랑해 주십시오. 어, 첫 영상인데요. 많이 좀 봐주시고 어, 콘텐츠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본편 첫 영상을 위해서 또 열심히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어릴 때, 어릴 때 아버지가 그 중학교 입학 선물로 마이마이 카세트를 사주신 적이 있어요. 그 공부용이라고, 명분은 공부용이었지만 실제로는 제가 야구 중계 많이 들었거든요. 그걸 통해서 세상과 소통도 하고 뉴스도 듣고 야구 중계도 듣고 막 그랬는데, 이 유튜브 채널은 저한테 큰 마이크 하나 장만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마이크 아직은 뭐 출력이 제로겠죠. 구독자 수가 없을 테니까 여러분 구독해 주시면 그 출력이 올라갈 것이고, 그런데 이거 저 혼자 쓰지 않고요. 어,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, 소중한 사람들, 그리고 억울한 사람들, 그리고 세상의 정의를 위해서 노력하는 분들과 함께 쓸 수 있는 그런 큰 마이크 하나 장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에, 이 초심 잃지 않고 앞으로 잘 만들어서 출력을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에, 기대해 주시고, 어, 열심히 뛰어다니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